혹시 여러분, 오른쪽 윗배가 갑자기 아프거나 소화가 안 될 때가 있으신가요? 그냥 소화불량이라고 넘기기 쉽지만 사실 담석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50대 이상에서 흔히 발견되는 것이 바로 콜레스테롤 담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 홈닥터 공주 TV입니다. 오늘은 담석이 왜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콜레스테롤 담석이 생기는 이유. 담석은 쉽게 말해 쓸개 속 돌입니다. 담낭 안에는 간에서 만들어진 담즙이 저장되어 있는데 이 담즙 속에는 콜레스테롤과 담즙산, 레시틴이 일정한 비율로 섞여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콜레스테롤이 너무 많아지거나 담즙산, 레시틴이 부족하거나 담낭이 잘 수축하지 못해 담즙이 고여 있으면 콜레스테롤이 굳어서 돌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위험 요인. 그럼 누가 담석에 잘 걸릴까요? 1. 여성. 임신이나 여성 호르몬 영향으로 발생률이 높습니다. 2. 비만. 간에서 콜레스테롤을 많이 만들어 담즙에 쏟아내기 때문입니다. 3. 급격한 다이어트. 금식하거나 단기간에 살을 빼면 담즙이 고여 돌이 잘 생깁니다. 4. 나이. 나이가 들수록 담낭 운동이 둔해져 위험이 커집니다. 5. 가족력. 유전적인 영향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예방 방법. 그럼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크게 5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식습관 관리입니다. 기름진 음식, 튀김 가공식품은 줄이고 채소, 과일, 통곡물 같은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하세요. 그리고 하루 1.5리터 정도 물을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둘째, 적정 체중 유지입니다. 비만은 위험을 높이고 급격한 다이어트 역시 좋지 않습니다. 체중은 천천히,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셋째, 규칙적인 식사가 중요합니다. 특히 아침을 거르지 말아야 합니다. 음식을 먹을 때 담낭이 수축하면서 담즙을 비워주는데 식사를 안 하면 담즙이 고여 담석이 잘 생깁니다. 넷째, 운동입니다. 걷기나 가벼운 근력 운동은 대사를 개선하고 담낭의 움직임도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정기검진입니다. 담석은 초기에는 증상이 없어서 발견이 늦어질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복부 초음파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콜레스테롤 담석은 한 번 생기면 자연적으로 없어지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생활 습관을 조금만 관리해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기름진 음식 줄이고 아침 꼭 챙기고 급하게 살 빼지 말고 꾸준히 걷는 것, 이것만 지켜도 담석을 멀리할 수 있습니다. 시니어 홈닥터 공주 TV가 여러분의 건강한 쓸개 지금부터 지켜가시길 응원합니다. 시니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